안녕하세요. 대진당 원장 박남수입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모습이 어떻게 변하는지 알아볼까 합니다. 여기 이미지를 보면 때가 이제 20살 때, 20대 때죠. 20대 때 얼굴이고, 이쪽 우측이 43세 얼굴. 사진을 보면 누구나 한 살까지도 나이를 가름해 볼 수 있을 만큼 사람은 하루하루 이렇게 모습이 변화하는 것인데, 그런 변해가는 부분들이 자신은 거울로 잘 안 보이는 겁니다. 거울로 잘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사진을 보면 많이 변하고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 많은데, 자, 여기 20대, 여기 20대의 이미지를 보면 상당히 20대 얼굴과 이때 40대의 얼굴은 상당히 길어지고 근본적으로 굉장히 많이 길어진 겁니다. 길어지고 옆으로 퍼져서 얼굴이 많이 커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실은 이렇게 커지는 것이 우리가 이제 대부분이 보면 나이가 보이는 것은 이제 피부나 주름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피부나 주름이다. 물론 이제 피부나 주름도 한몫 합니다. 그러나 20살, 21살, 23살 이렇게 가늠할 수 있는 건 주름이나 피부가 아니듯이 근본은 골격입니다. 이제 물론 골격이 변형이 되면서 이제 피부나 이런 부분들도 이제 같이 이제 그 입자라든지 또 건강도 이런 부분이 아무리 나이가 들은 사람이 고와도 20대, 30대, 40대 뭐 이렇게 피부하고는 다르듯이, 그래도 또 이제 그 나이가 들어서 입체감, 첫째는 또 입체감이 없어져. 이제 물론 여기 길어진 것도 상당히 이렇게 많이 길어졌죠. 길어진 것도 있지만, 그것도 이제 옆으로 이렇게 퍼진 것도 이렇게 퍼지는 겁니다. 퍼진 것도 있지만, 여기 보면 20대 이 턱의 이 모양이 달라져요. 이 모양, 여기 이 모양을 보면 동글동글동글하니 입체감이 있죠. 이런 입체감들이 갈수록 이 부분이 이제 입체감이 없어지는 거예요. 얼굴 전체에 사실 없어지는 건데, 그래서 이제 갈수록 그 합죽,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나이가 들어서 합죽해 보이고 합죽가 되는 거죠. 그래 얼굴이 길어지니까 실은 이렇게 코도 이제 그 사실 이게 들지 않고 올라간 게 아닙니다. 얼굴이 길어지면서 이게 좀 당겨져서 오히려 이게 당겨진 거게 올라간 게 아니라 당겨진 거죠. 그래서 당겨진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또 이제 얼굴 전체적으로 입체감이 없어지고 정갈함이 없어져요. 또 균형이 무너지니까 또 윤곽도 마찬가지. 이게 사실은 이게 광대가 많이 상당히 커지면서 이 광대 이렇게 커져 있잖아요. 커지면서 실은 이게 광대가 윤곽이 없어진 거죠. 이 사실은 없어진 거죠. 예, 그나마 원래 광대가 동글동글하게 웃었을 때 이제 광대 웃고 있는데 이런 부분은 광대가 없어진 거죠. 이렇게. 응? 없어진 거잖아요. 이거 없어진, 완전히 광대 이렇게 모양이 길게 광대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사실 광대가 없어진 거예요. 광대 좀 많이 커졌지만은. 예, 그래서 두상의 비율도 보면 이제 비율은 무슨 얘기냐면 이 얼굴이 이제 갈수록 이제 말상이 되죠. 이제 합주의가 되고 입체감이 없어지고, 또 이 두상 이 여기 아래 이제 그나마 이렇게 계란형에 있던 것들도 이제 이 부분도 많이 커졌지만은 턱 부위도 많이 이제 넓어지고 커졌지만은 이 두상 보세요. 두상. 상당히 비율적으로 상당히 그래서 머리가 막 굉장히 많이 이제 전체적으로 두상이 커졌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골격의 변형으로 인해서 이제 나이가 들어 보이는 것입니다. 사실 골격인 거예요. 그래서 뼈 자체가 하루하루 누구나 너나 할 것 없어요. 너는 가고 나는 안 가는가? 누구나 하루하루 이제 변해가는 건데, 그래서 이제 그 코 같은 경우 예를 보면, 그렇죠. 비율, 균형 이런 부분이 없어져요. 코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실은 20대 때 아무리 그 이뻤던 사람도 나이가 들어갈수록 인상이나 인물, 이런 정갈함, 입체감, 균형을 잃어가서 자꾸 이제 그 모습이 변하는 건데, 좀 더 여기 보면, 여기도 보면, 그래서 여기도 이제 이게 이제 후사진입니다. 후사진과 전사진의 후사진, 이제 가고 있는 거죠. 이렇게. 여기 보면, 완전히 이제 이게 너무 많이 길어졌잖아요. 똑같습니다. 이게 또 너무 많이 길어졌죠. 그리고, 말 그대로 이제 이게 더 많이 이렇게 입체감 이게 더 와야 되는 거예요. 더 이렇게, 더. 그렇죠? 더 동글동글하게. 길이도 실은 이제 우리가 시각적인 길이와 이제 리얼 길이하고는 다릅니다. 지금 여기 보면 뭐 3분의 1이 잘라나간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게 3분의 1이 아니라 이게 갈수록 누구나 없이 이제 말상으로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이마도 사실은 이게 원래 동그랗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선이 또 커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울퉁불퉁해지면서 이제 여기도 입체감이 없어지죠. 여기 이제 요 눈주위라든가 단지 눈주위 아니라 요런 부분들이 이제 이렇게 옴퐁옴퐁 이렇게 들어가 보이고 이제 입체가 없어지는 것은 실은 여기가 들어간 게 아니라 이런 부분들 항상 이제 울퉁불퉁 커지죠. 커졌죠? 많이 커진 상태. 이게. 그래서 아까 같이 이제 뭐 코도 너무 많이 길어진 것 같고, 이마도 이제 울퉁불퉁, 이 이마가 이제 꺼진 거라 이게 울퉁불퉁 이게 이제 자꾸 이제 없어지면서 이마도 굉장히 커진 상태죠. 그래서 단순히 이제 그 이 어느 한 부위가 아닌 전체적인 골격이 이 그 커지고 변하면서 또 이제 나이가 들면 이렇게 이런 광대보다 이렇게 또 염증도 생기죠, 이렇게. 그래서 이런 부분 이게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성들이 나이가 들수록 남성다워지는 것도 하나의 이제 그 변형에 있는 건데, 그래서 여기 보면 그렇죠. 이렇게 이제 그 여기도 실은 이렇게 지금 여기 많이 쭉 쳐져 보이죠. 이렇게 쳐져 보이죠. 근데 여기 만약에 피부를 끌어올리면 이 부분 피부 끌어올릴 게 없잖아요. 끌어올릴 게 없고, 원래 이제 대부분 이쪽 라인이 상당히 많이 커져서 골격이 커진 겁니다. 그러면서 울퉁불퉁 뭐 이런 부분이라든지 우글우글 일종의 염증이 생겨요. 그래서 건강이 안 좋을수록 더 얼굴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무너지고 나이가 더 들어 보이겠죠. 그래서 코도 지금 여기 지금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당겨지는 게 이 당겨져서 이렇게 내려와서 피부가 처진 게 아닙니다. 피부가 처진 게 아니고 골격 뼈가 커지면서 입도 지금 이렇게 비틀어졌죠. 이렇게. 입도 이렇게 너무 비틀어졌잖아요. 완전 이게 당겨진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당연히 그러니까 단순히 골 이게 여기가 커지니까 당겨진 거죠. 그러면 이런 것들은 뭐냐면 처진 게 아니고 이건 상한 겁니다. 상한 거. 염증이죠. 그래서 입도 비틀어지고 또 입도 이렇게 튀어나와. 그리고 지금 뭐 이쪽에다 인중이 완전히 이쪽으로 45도 같이 밀린 것 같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쪽이 원래 이쪽이 뭐 각도가 여기서부터 상당히 이쪽으로 간 겁니다. 그러면 여기 실은 이제 좌측에서 우측으로 처음에는 밀려요. 좌측이 커진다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도 진행이 많이 하니까 아래쪽이 얼로 들어가서 이제 좌측으로 밀린 것 같이 보이지만은, 좌측으로 밀린 것 같이 보이지만은 실은 이게 좌측으로 밀린 게 아니고 우회 쪽이 이쪽이 너무 많이 간 겁니다. 너무 많이. 그래서 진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입도 턱만 보면 오, 좌측으로 틀어졌네. 요걸 갖다가 만약에 개선한다고 뭐 턱이 이상했다 개선한다고 이쪽을 어떻게 이쪽을 밀어놓으면 여기를 더 이게 길게 빼야 되겠죠. 길게. 그래서 사람은 더 이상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잘 봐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원래 여기보다 더 많이 인상도 좋고 이쁘신 분이죠, 원래는. 그래서 지금 잘 이제 가고 있는 건데, 어쨌든 너나 할 것 없어요. 나이가 먹으면 누구든지 뭐 이렇게 그 변하는데, 젊은 사람들 이게 20대부터 이게 원래 성장기까지는 원래 정갈해지는 거예요. 갈수록 정갈해지는 성장기인데 자꾸 미워진다. 그런 상당히 많이 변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성장기가 지나면 아무리 이쁘고 정갈했던 사람들도 모두가 이제 다시 이제 정갈함, 입체감, 균형, 비율이 없어지면서 얼굴이 나이가 들어먹고 변하는 건데, 그래서 이제 젊은 사람도 마찬가지. 여기도 보면 이제 이게 뭐 20대든 30대든 여기도 보면 상당히 여기 이제 후사진 이제 갈수록 보면 상당히 많이 이제 전사질고 많이 길어져 있죠, 이렇게. 응?
이게 그러니까 누구든 이게 말상 쪽으로 가는 거예요. 여기도 지금 보면 처진 게 아니고 얼굴이 아까 똑같이 이게 길어지면 골격이 길어지면서 이렇게 처져 보이는 거죠. 처져 보이는 쭉 당겨. 우리 여기 뭐 피부 당길 건 없습니다. 당길 건 없어요. 여기는 누가 봐도 어제 이제 막 한 30대 같은데 여기는 20대 같죠. 20대 같죠. 여기 사실은 상당히 많이 이제 지금 개선이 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냥 뭐 어디가 좋아졌냐 이게 나이로 한번 보자. 나이는 여기는 30대 같은데 여기도 여기까지만 해도 30대 같죠. 근데 이쪽은 20대 같다. 그만큼 얼굴이 모아지면서 정갈해지고 균형, 비율, 윤곽 이런 것들이 이제 맞춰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물론 몸도 마찬가지. 몸도 보면 그렇죠. 몸도 보면 이렇게 몸도 똑같아요. 얼굴이 만약 이렇게 변한다면, 얼굴이 변한다면 몸은 사실은 더 많이 변하고 있는 거예요. 그건 몸은 변한다는 것은 이렇게 척추가 틀어졌다, 골반이 틀어졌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여기도 척추가 뭐 측만이라든지 골반이 틀어진 건 전혀 없는 분이세요. 없는 분인데 몸도 갈수록 정갈해지고 비율이 맞춰지고 윤곽이 이렇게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여기까지만 해도 30대 몸 같죠. 뭐 어쩌고 30대 몸 같은데 이쪽은 몸도 얼굴도 20대 이런 부분들이 하나하나 이제 그 나이가 먹으면서 말 그대로 몸도 옆으로 퍼지는 거예요. 이렇게 옆으로 퍼지죠. 퍼져. 누구나 이제 살이 말라도 마찬가지. 마르고 찌고 비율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고 우리가 이제 마른 사람들은 뭐 이렇게 살이 찐 사람들은 저 사람은 20대 같다, 30대 같다, 40대 같다, 50대, 60대, 70대 같다고 알아볼 수 있는 게 이런 몸의 균형들인 거예요. 비율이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알 수 있고 얼굴도 마찬가지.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어느 한 곳만, 한 부위만이 아닌, 그래서 나이는 결국은 몸의 균형, 입체감, 정갈함, 비율, 윤곽 이런 부분들이 흩어지면서 나이가 들어보는 거고, 얼굴도 이제 그게 바로 뭐냐, 인상이고 인물인 겁니다. 그래서 어느 얼굴을 더 개선한다고 할 때도 몸도 마찬가지. 어느 한 부위만 보고서 개선하는 것은 조금 더 이게 그 전체적인 걸 보고서 이제 하나하나 개선해 나가는 것이 본인들한테 다음에 그 건강하고 정갈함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